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때문에 힘드시죠? 아답토젠을 소개할까 합니다. 아답토젠은 신체가 스트레스에 적응하도록 돕는 천연 물질을 의미합니다. 아답토젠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항스트레스 작용, 신체가 신체적, 정신적 스트레스에 보다 잘 적응하도록 돕습니다. 항피로 효과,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항산화 및 면역 강화, 신체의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. 호르몬 균형 조절, 부신 피로 예방 및 코르티솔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자, 그럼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? 아슈와간다, 홍경천, 마카, 인삼, 홀리바질, 테아닌 등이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아답토젠은 평상시나 운동 후 회복, 스트레스 관리, 피로 개선 등을 목적으로 많이 활용됩니다. 다음 편에서 각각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